자, 글로벌 증시의 흐름과 국내 증시의 6개월 동안의 디커플링 상황이 이제는 1월에 돌려줄 수 있는 위치로, 만약에 돌려지게 된다면, 지금 돌려지고 있고 그렇게 된다면 이 종목군들 빅테크, 사우디 아람코를 제외하고는 빅테크들이 글로벌 시장을 여전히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어떤 흐름에? 고금리의 흐름에서. 결론은 국내 증시에서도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들은 성장주일 뿐만이 아니라 글로벌 증시 대비 너무 과하게 미끄러져 있다 보니, 그 이유는요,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문제가 있어서 말 같지도 않은 소리하고 앉아있어. 삼성전자가 무슨 문제가 있어요? 주가 밀리니까 헛소리들 이상한 소리 하는 거지. 세상에서 가장 저평가인 종목, 농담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가장 저평가인 종목 삼성전자, 하이닉스입니다. 그리고 현대차입니다. 이들의 저평가, 반도체 업체의 성장주가 아닌 가치주로서의 흐름의 기준이 잡힌다. 세상에 이렇게 편안하게 편입할 수 있는 위치가 세상에 또 언제 또 올 수 있겠어요. 거기에 현대차 13조의 순이익에 시가총액 42조가 뭡니까? 아이고, 난 동네 창피해서. 거기에 어우, 네이버는 성장주죠. 프리미엄이 높죠. 근데 5% 수준의 아주 강력한 메이저들, 외국계 기관 투자자, 국내 기관 투자자, 또 자사주 매입까지 해서 5%대 매집이 됐어요. 알테오젠도 성장주죠. 응? 레인보우 로보틱스까지. 주력주를 들여다보면서 나머지를 들여다본다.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야만 이런 하이닉스 같은 종목에서의 수익 범위가 안정적으로 형성돼 있어야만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군들, 또 두산 로보틱스 같은 종목군들을 편입을 해서 하루 만에 또 5거래일, 6거래일 만에 70% 수익을 잡아가는 거예요. 그 흐름이 1월 3일에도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1월 6일에도 충분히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검색기에서 뜬 종목군들이 SK하이닉스, 한미반도체, 레인보우로보틱스, 한화솔루션, 에코프로. 성장주도 있지만 SK하이닉스처럼 이제는 성장주가 아닌 어마어마한 저평가의 가치주까지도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두산로보틱스 봐보세요. 이거. 어휴. 이런 흐름이 이제는 매일매일 나올 수 있어요. 매일매일. 응? 24일 날 보세요. 알테오젠입니다. 시가총액 코스닥 1위. 24조까지 올라왔던 알테오젠입니다. 그 알테오젠이 얼마요? 29만 7,500원 현재가가.
7.4% 변동인데 종목 검색기에 편입 재편입 신호 나오고 5.12%니까 28만 원에 24일 날 포착된 거예요. 28만 원에. 그리고 나서 31만 9,500원. 31만 9,500원. <laughs> 아니 종목이나 많이 떠. 이때가 시장이 뭐 좋을 때가 아니잖아요. 어? 이때 레인보우 로보틱스 떴고 26일 날은 어떻게 했어요? 26일 날은 신성 델타테크입니다. 이거 얼마에 떴었죠? 12월 초에 7만 500원에 뜬 종목. 7만 500원에 12만 6,100원. 그리고 탈퇴. 그리고 고점이 살짝 높여졌어요. 얼마? 12만 8,500원인가까지 갔을 겁니다. 근데 우리는 요때 탈퇴 신호 이후에 안 보지. 왜? 7만 500원부터 올라왔는데 펀더멘탈이 제한적이야. 이때도 종목이랍시고는 세 종목 뜬 거예요. 장이 안 좋다 보니까. 어? 최근에는 15종목씩 떠버려. 15종목. 그래도 복잡하지 않죠. 그 다음에 30일 날은요. 아우 잠깐만. 아우 귀 아파. 지금 30명 다 찼대. 어떻게 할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상한가 추가 폭등. 거기다 SK하이닉스 6% 폭등 기념. 20명 더 드립니다. 지금 핸드폰 꺼내서 빨리. 핸드폰 꺼내서 하단에 QR코드 지금 찍으세요. 지금. 나중에 돼서 선착순 끝나고 나서 엉엉엉 울고 나도 주세요 하지 말고 빨리. 그렇게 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16만 3천 원? 얼마에 포착됐는데? 어? 아이고 요 밑에 한올바이오파마를 해놨는데 확 그냥 막 그냥. 레인보우 로보틱스 아까 첫 번째 파트에서 보셨잖아요. 얼마에 포착이 됩니까? 이날 기준에 9% 올라온 거니까 14만 원대 사실상 포착된 거. 14만 7,500원, 15만 원 고수준에. 오늘 레인보우 로보틱스 얼마야? 만약에 16만 3천 원에 보셨어도 이거 진입 이후에 수익률이 8.9잖아요. 16만 3,100원에만 들여다보셨어도 레인보우 로보틱스 23만 8,500원이야. 이날이 30일 폐장일입니다. 이날 이후에 이틀 만에 얼마? 20만 원, 100%. 아이고, 아이고, 20만 원이 아니구나. 얼마야? 17만 원인가? 아, 모르겠어. 아, 뭐 대단합니다. 이런 수익 범위를 1월 2일 날에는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그냥 상한가를 가다 보니 누구예요? 두산 로보틱스가 10시 1분에 진입을 해서 얼마예요? 5만 700원에 진입을 해서 6만 7,800원까지 올라옵니다. 6만 7,800원.
아니 이 검색기 이거 안 받으실 거야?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더 이상 이제 뭐 무료로 드리지 않습니다. 응? 결론적으로 1월 3일 날에도 보시면 삼성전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한화솔루션, SK하이닉스, 네이버 한미반도체까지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돌리고 나서 재진입 이후에 9.66%까지. 오늘은 그러면 어떤 흐름에 어떤 종목군들이 여기 쭉 나와 있잖아요. 삼성전자, 하이닉스까지 떴다고. 응? 어떤 종목에 어떤 흐름들이 나왔는지 다시금 보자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에코프로 개장 초에 슈팅이 쭉 뻗어 올라가지는 못했어요. 오히려 좀 눌리고 끝났습니다. 눌리고 끝나서 6만 800원으로 마감이 됐는데 고점이 63,100원이에요. 신저가를 내고 52주 저가를 내고 돌린 거예요. 2차 전지는 안 본다라고 했는데 2차 전지가 개장 초에 너무 세서 들여다봤어요. 근데 꼬리가 달렸어요. 어찌됐든 검색기에 진입! 진입! 진입 이후에 어떻게 돼? 58,000원 진입! 8.78. 아니 세상에 이렇게 <laughs> 훌륭한 게 어디서. 두 번째 한화솔루션. 오래간만에 한화솔루션도 변동성이 나왔죠. 대부분이 슈팅이 나온 그 기준들이 주가 많이 오르고 나서 슈팅이 나와요. 거래대금이 없어서 그래요. 응? 한화솔루션입니다. 진입 얼마? 진입 얼마? 17,000원에 진입 이후에 7.94%까지. 그 다음에는요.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뭐 첫 번째 파트 해드렸으니까 빠르게 그냥 넘어갈게요. 재편입 신호까지 다 나왔죠. 그렇게 해서 27만, 21만 7,500원. 실질적으로는 21만 뭐 5,500원부터도 다 떴단 말이지. 그렇게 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진입! 그리고 23만 8,500원까지. 와우, 대박입니다. 그 다음에는요. 뭐 계속 나오지 뭐. 재진입의 신호까지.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 다음 중요한 부분은 한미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 사실상 시장이 어려워서 압축해서 SK 하이닉스로 압축을 해드렸잖아요. 음? 근데 오늘 또 뜹니다. 또 뜨면서 앞전 고점 싹 다 넘겨줬어요. 얼마에 뜹니까? 89,500원에 뜨고 진입 나오죠. 진입! 그리고 94,600원. 그 이전에 얼마에 뜹니까? 78,000원에 떴어요. 78,000원에 뜨고 94,600원 슈팅이란 말이야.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볼까요? 내가 우리 원고 작업하는 직원분 내가 그냥 확 그냥 혼내줄 거야. 그냥. 장중에 다 나올 수 있는 자료들을. 무슨 얘기냐면 얘네들은 뭐 첫 번째 시간에 했으니까. 근데 얘하고 얘는 지금까지 누적 MTS에서 검색된 포착된 그거 다 넣어달라고 그랬거든. 그거 넣는데 10분 20분도 안 걸려.
장중 내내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 그냥 확 그냥 확 그냥 장 끝나고 원고 만든다고 또 누락시켰잖아요. 월요일 날 제가 갖고 나올 겁니다. 78,000원부터 포착이 된 거예요. 그렇게 해서 94,600원까지. 최근 내에. 마찬가지입니다. 하이닉스 16만 원부터 포착이 됐던 거예요. 최근에. 그리고 나서 오늘 또 슈팅 아주 못 떨어지게 나온 거죠. SK 하이닉스 16만 원부터 뜬 거예요. 극대형주의 검색기 포착은요. 단기 변동성도 놓고 보지만 중기 추세까지도 놓고 봅니다. 오늘은 17만 6천 원에 떴습니다. 그리고 나서 3.52%의 슈팅. 뒷부분에 이제 알테오젠까지 보여드릴 거예요. 알테오젠까지. 예? 저런 하이닉스 같은 종목에서의 수익 범위가 시가총액 2위의 주력주에서의 수익 범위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군들의 수익까지 확장시켜서 여러분들 계좌를 빨갛게 물들여 드리는 겁니다. 예? 많은 분들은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해서 수익을 내시는데 23년 4월부터는 여러분들이 너무나 편해지셨죠. 어떻게 해요? 종목 검색기가 <laughs> 생기다 보니까 저 공부한 내용 그대로가 검색기에 그냥 그대로 다 표출이 되죠. 응? 그래서 검색기에 표출된 내용들 쭉 놓고 보시면 이렇습니다. 39년 된 증권 카드예요. 실전투자대회 7번의 우승, 그리고 KRX에서의 초청 강연회, 그리고 증권사 금융공학도들이, 금융학 박사분들이, 금융공학 박사분들이 윤정두의 알고리즘 가지고 만들어 놓은 종목 검색기. 여러분들 핸드폰에 들어갈 수 있는 무료로 다운받으시면 이렇게 돼요. 마지막 10명입니다, 이제. 에? 마지막 10명. 조금 전에 30명, 20명 지금 다 난리가 났어요, 지금. 마지막 10명까지만 더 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핸드폰에서 이렇게 보실 수 있는, 어떻게 해요? 알테오젠입니다. 어떻게 해요? 신성델타테크입니다. 어떻게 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어떻게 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추가 포착, 그리고 알테오젠의 추가 포착. 이 흐름들이 여러분들 계좌 수익으로 오롯이 다 들어갈 수 있어야 돼요. 1월 2일에도 두산 로보틱스의 이 엄청난, 1월 3일에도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비롯한 SK 하이닉스의 엄청난 이 슈팅, 전부 여러분들 수익으로 가져가셔야 되겠죠.